아니, 너 돈 많은 백수가 꿈이랬잖아.
응.
그 꿈을 한번 이뤄보는 건 어때?
불안한데? 돈 일을 시킬 것만 같은데?
잘 들어도 네 미래.
듣고 있어. 왜?
그거 못 들었어요?
왜?
오늘 귀농 상담하기. 오늘 들어가서 8시부터 토마토 딸 거거든요. 총,
이걸 혼자 한다고? <laughs> 미쳤다.
비동은 지금 몇 제곱미터지? 6,000평입니다.
손에 물집 생긴 것 같아. 뭐야? 아, 추가요. 아, 예, 토핑 추가요?
아이, 더러워 죽겠네.
왜? 먹어보고 싶어 하는 것 같길래. 아니, 아, 코딱지 마냥 묻히려고 하네. 팀이 좋아해. <laughs>
티니도 싫어해.
팀이 좋아해.
니 코딱지는.
뭐래.
내 건 좋아하는데.
뭐래. 오빠 코딱지 진짜 크고.
요즘 근황 토크를 좀 해야 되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백수가 꿈인 호소입니다.
꿈 이루셨네요?
네.
<laughs> 돈도 있어야 된다고?
근데 돈도 있어야 해요. 돈 많은 백수.
돈 많은 백수? 그럼 이제 어떻게 하게?
잠깐 쉬어야지.
쉰다고?
그만둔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니, 너 돈 많은 백수가 꿈이랬잖아.
응.
그 꿈을 한번 이뤄보는 건 어때?
불안한데? 돈 일을 시킬 것만 같은데?
아니, 처음부터 그럴 순 없어. 돈을 살짝 벌고 그 다음에 돈 많은 백수가 되는 거지. 누가 처음부터 돈 많은, 어?
연금이잖아, 그러면. <laughs> 줄어나 보자.
우리가 회사를 만드는 거야.
직원은 그럼 저랑 오빠뿐인 거야?
일단은 그렇게 하는 거지.
그냥 이거 그거잖아. 무자본으로 자기 회사에서 일해라.
아니, 처음엔 다 그렇게 하는 거야, 뭐든지 사업이.
돈은 줘야 될 거 아니야, 직원 인건비는.
한 달에 용돈 5만 원이면 되잖아.
중학교 때 받던 돈입니다.
아, 고등학교 때 얼마 받았어?
저녁 10만 원.
10만 원?
부족해서 그 다음에 알바했잖아.
그럼 11만 원 줄게.
뭐래, 장난쳐. 그래서 알바를 했다고.
얼마 줬어, 피자집 알바가?
50?
알았어, 50 줄게 그럼.
장난치나. 아, 그럼 10까지 더해서 60을 줘야지.
왜?
60도 부족해. 그리고 이제.
야, 뭐 하고 다니는데 60이 부족해. 60?
그 당시, 부족하지.
어?
학원 다니면서 맨날 저녁마다 밥 먹어. 하루에 10,000원씩만 써도.
학원 다녀?
그 당시 다녔잖아.
지금 학원 다니냐고.
이젠 나갈 게 많지.
왜?
보험료부터 해서.
보험료 네가 안 내잖아.
내가 내거든?
엄마가 내잖아.
내거든?
얼마 내는데? 뭐 내는데?
운전자 보험 내가 내거든?
<laughs> 그 만 얼마잖아.
그 차, 어차피 망가져서 가서 유리창 내가 갈았지. 엔진오일도 내가 갈았지.
아니, 그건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걸 되게 떳떳하게 얘기하니까 당황스러워.
나도 알아. 떳떳하게 말이라도 해본 거지.
60 줄게 그럼. 뭐?
이거는 신고하면 걸려, 오빠. 최저임금은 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일한 노동자가 아니야.
그럼.
너는 사업주야.
뭐라는 거야. 어이가 없네.
1년 동안만 버텨.
아, 왜 1년씩이나. 10만 원, 아까 한 달에, 뭐야, 그럼 720만 원이야, 1년이면.
알았어, 연봉 1000 맞춰줄게.
장난치나?
아시다시피 우리 회사가 부유하진 않아. 자본금을 모으러 좀 가야 돼, 우리.
근데 잠깐, 원래 대부분 자본금을 모으고 회사를 창립하지 않나요?
아니야.
뭐라?
그렇게 고정관념 좋지 않아.
뭐래요? <laughs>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겠지.
아니야. 그래서 자본금을 모아야 되거든? 스케줄 다 비워놓고 약속 잡을 거면 꼭 보고하고.
왜 저래? 아, 왜 저래? 아, 왜 이래, 진짜.
알았지?
싫어.
다음 주 화요일날 출근이에요.
아, 싫다고.
왜요?
싫으니까.
다음 주 화요일날 내 방으로 출근해.
아, 싫다고. 아, 왜 저래, 진짜.
해방서시 기상.
잘 가. 잠이 계속 안 와서 뜬 눈으로 거의 밤 지샜어.
쌍수에서 눈이 안 감기는 건 아니야? 뻑현 왜함?
친남?
<laughs> 장난치네. 씻어. 워크샵 가야지. 우리 가문 먹여 살리기 힘들죠?
우리 가문이 옛날엔 명문가였다고 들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시작도 안 했어. 출발! 화이팅!
아!
아!
아! 아, 하기 싫어. 아, 이게 무슨 이런 콘텐츠 좀 찍지 마. 아.
인사해. 미래의 너에게.
미래도 아이고, 안녕. 참 힘들지? 뭐를 할 말 없네. <laughs> 추운데? 너무 추운데? 우동 맛있겠다. 나 아까 우동 얘기했는데 우동만 딱 줘.
어디 있는데? 먹을래?
우동만 아니? 늦을걸? 7시 54분 도착했잖아.
에이, 물어봐봐. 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거 오픈하는 거 물어보기.
딱 봐도 포스 안 켜져 있는데요?
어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게 딱 쓰고.
안 연다고 민폐라고.
알았어. 아니, 물어만 볼 수 있잖아. 어?
근데 이거 준비했거든.
어.
아, 빵을 먹어요, 매콤한?
에이씨. 오, 맛있겠네.
먼치킨?
뭐?
먼치킨?
아니? 보스톤이나 스트로베리.
보스턴이 어딨어?
예.
아, 추워. 하나 나눠 먹자고 이러고 갔는데.
진짜? 뭐, 그럼 먹고 싶은 거 먹어, 둘 중에.
왜?
왜 둘 중에 하나?
심지어 내가 양보했다.
이거랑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이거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네.
카드 넣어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뒤로 가는데.
<laughs> 아, 내 삼성페이밖에 없어서. 안녕하세요. 아, 추워. 아, 지각하는데 커피 사고 아주 잘한다, 잘해.
막 거잖아.
아.
한 입 먹고 크림 나올 때 한 입 주라.
뭐라고?
한 입 먹고 크림 나올 때 주라.
오케이.
크림.
아, 크림 만들었어.
아! 백색 크림이잖아.
<laughs> 오랜만에 먹는다.
난 안 먹어졌어, 모르겠어.
사장님 오셨다.
나 휘파람 소리 듣고 설마 했는데 진짜였네.
왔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몇 시에 출근했어요?
근데 혹시 누구시죠?
아, 저요? 토마토 농사 짓는 사람이에요.
<laughs>
일한다 해가지고 일꾼 보내준다 해서 왔지.
아, 맞습니다. 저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되나요?
오늘 스케줄, 오늘 들어가서 8시부터 이제 토마토 딸 거거든요. 토마토가 꽃가루가 날리거든요.
응.
옷에 묻으면 이게 안 져요.
아, 그래요? 응.
지금 제 양말 누렇잖아요. 이거 토마토 꽃가루가 빨래를 해도 그것까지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작업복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오빠 것도 있어?
여기는 작업 안 한다 해가지고 내가 오늘 1인분만 알고 있었는데
그렇지, 너만 하는 거야.
오늘 오신 김에 스마트팜 혁신밸리 투어 한번 쭉 하고.
어, 안에 뭐 있어?
이거 다 스마트팜이야. 여기가 경북 상주 스마트팜 밸리예요.
어. 근데 이렇게 보면 뭐가 뭔지 모르겠는걸?
그지? 수야.
와, 겁나 커, 비닐하우스. 안 끝나? 이게 얼마짜리야? 총?
이거 한 동당 내가 알기로는 180억?
180억?
어?
서수연 깽판 치지 마라.
왜? <laughs> 왜? 아, 로또 1등보다 비싸네.
<laughs> 자, 오늘 서수연이 할 양 바로 이 온실입니다. 예.
계약서랑 내용이 다른데?
자, 이제 우리 농장으로 가봅시다. 총
이걸 혼자 한다고?
어.
<laughs> 미쳤다.
이동은 지금 몇 제곱미터지? 6,000평입니다.
난 옛날 우리 외갓집 토마토 생각했지. 그런.
오, 숙련 농부 장상. 선생님 이거 타고 가자.
내가 그 생각했는데 방금.
그 다음에 이거 부숴가지고 180억 무는데.
왜 180억이야? 여기 평생에 이래도
아, 이거 타고 왔어? 자, 이게 전체 다 스마트팜 시설이고 여기가 컴퓨터실이야.
아, 컴퓨터실?
여기가 보일러 컴퓨터.
오. 오. 야, 이거 해킹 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보이면?
카메라로 찍는다고 해킹당하면 환경 제어 컴퓨터.
<laughs>
이걸로 지금 온실 안에 몇 도인지 다 나옵니다.
우와, 이거 뭐야. 그냥 하는 게 아니네.
진짜 연락하는 거 같은데?
나 그냥 이거 비닐하우스에다가 그냥 물 뿌리게 자동으로 나오고 온도계 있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나도 습도 <laughs>
장난 아닌데? 이거 농약인가?
이거는 비료.
아, 비료, 비료.
비료를 물에 녹여.
아,
비료를 물에 녹여서 물 주는 기계가 다시 온실로 밀어줘요. 그러면은 토마토 하나하나한테 물이 딱 가는 거야.
잘 들어도 네 미래.
듣고 있어. 왜?
그거 못 들었어요?
왜?
오늘 귀농 상담하기로 했는데.
<laughs> 우리 가문 살린 다음에.
어이가 없네.
좀 바스락바스락해지죠.
<gasps> 외갓집 냄새나.
옆에는
그니까 나 그 생각했어.
맞아? 어.
어.
여기 보면 옆에가 오이 농장.
우와.
이게 오이예요.
오이 어디 있어, 오이가?
아, 그리고 오이꽃 있네.
그리고 오이 꽃 달려있고 저기 조그마한 오이 달려있잖아.
오이 꽃에서 보인다. 어디지? 어머, 그러게.
아, 여기 있네, 있네. 요거 기네, 요거는.
아, 그러게.
어.
맛있겠다.
어? 어? 여기 오이 잘 자랐네, 여기.
<laughs> 뭐야?
<laughs> 아, 딸기.
아, 귀엽다.
우와.
저거는 따도 되겠다. 빨간 거. 빨리 따야 되는데.
여기가 저희 농장입니다.
와, 이름이 저기 나와 있어.
어디?
여기.
그러네. 장상희 씨.
들어가시죠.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
괜찮네.
이렇게 이제 토마토가 달려있잖아요. 지나가면서 따는 겁니다. 1500평을.
<laughs> 숨기도 좋겠다, 딱 근데.
근데 우리가 이제 데이터가 있어서 한 줄 한 줄 들어갔다 나오는데 몇 분 걸리는지 알기 때문에
아. <laughs>
뺑기질 생각하지 마.
요즘 시대 좋구만. 여기 엄청 붙어있어, 토마토가.
신기하다.
한 어느 정도로 따나, 토마토?
요 정도 보이면 따면 돼요.
아, 그것도 따요?
네, 요거 익어요. 이제 유통 과정이 한 일주일 걸리니까.
아,
그럼 옷을 갈아입고 올까요?
오케이. 근데 왜 많고 많은 작물 중에 토마토를 한 이유가 뭐예요?
토마토가 키우기 쉬워.
기억이
쉽다고 하면 이제 전국에 계신 토마토 <laughs> 선배님들, 나는 이제 후배니까 선배님들이 뭐라 하실 테니까.
<laughs>
딸기는 너무 어려워 보였고 오이는 너무 바빠 보여서.
아, 아, 농사는 하지만 꿀을 빨겠다.
혹시 나라 퀴즈 쓰죠?
<laughs>
소연 씨 자주 오면 좋을 것 같아.
왜요?
누가 일해주잖아.
<laughs> 본심이 여기서.
불 켜고 들어가면 됩니다. 크네. <laughs>
어떤데?
어떤데?
근데 천상 너무 잘 어울리는데?
자연스러워?
어.
어디 있어 방울토마토? 아, 그러네?
아니, 안 씻어 먹어도 돼요?
약신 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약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먹으라고.
뭐야?
닦아서 먹으면 돼요.
먼저 하나 드셔보세요. <laughs> 오, 엄청, 근데 방울토마토가 엄청 커.
봐봐.
자,
아, 그러네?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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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먹었잖아.
응?
엄청 딴 거 알아?
먹고 있는 거 맞아?
맛있어.
뭐?
맛있어.
야, 선생님 혼자 어떻게 하면 이거?
같이지. 사장님이랑 나.
<laughs> 아니야, 10시에 나간대.
<laughs> 어, 왜?
10시에 미팅이 있어서.
뭐야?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혼자 하는 거라니까?
난 당연히 촬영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진짜.
어? 그렇게
아, 뭘 촬영이야. 니 알바하러 왔어.
얘기를 듣고 왔는데 나는.
와.
아, 진짜?
얘 이상은 다 따고요. 얘는 안 따고 얘는 따도 돼요.
완전 빨간 거지.
완전 빨간 거는 무조건 따야 됩니다.
오, yes.
전문 가위. 자르고 꼭지를 바짝 잘라요.
바짝?
바짝. 안 그러면은 토마토끼리 이렇게 찍어요.
아.
그럼 여기 상처가 납니다. 박스 안에. 자르고
아, 이거 바삭바삭.
바짝 자르고.
어쩐데 나의 첫 수확한 토마토.
요거 한번 자, 시작.
어디서부터 어디?
여기서부터 저기 보이는 데까지.
여기까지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안경 좀 맞춰줘야겠다.
이런 조건이 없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이런 비닐하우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미친 거 아니야? 우리 이제 그럼 6개 한 거임? 아, 나 못하겠어.
야, 이거 <laughs> 다물해. <laughs> 오늘 일당은 어떻게 되나요?
아, 오늘 일당은 이제 쳐드려야죠.
서소연의 1급.
아, 뭐야! 아, 장난이야.
<laughs>